안녕하세요. 오늘은 시간외 종목으로 갤럭시아머니트리 이 종목 들고 왔고요. 이 종목은 어제 시간외에서 이렇게 갑자기 반응이 나오고 다섯 시 이후에 계속 거래가 되면서 물론 최고점에 끝나는 가장 좋은 모습이 나오진 않았어요. 마지막까지 조금씩 내려가는 모습이 나왔는데 어쨌거나 이 시간에서 이렇게 조용했던 종목이 갑자기 좀 거래가 나왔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 한 이백 주만 매수해 봤습니다. 이거 초반에 대응하고 일단은 마무리 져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개인적인 사정으로 매매를 거의 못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갤럭시아머니트리 요거 초반 대응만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한 일 분 정도 남았고요. 어, 장 시작 직전에 다시 영상 찍겠습니다. 네, 장 시작 한 삼십 초 정도 남았고요. 지금 갤럭시아머니트리가 갭이 뜰 것 같긴 한데 매수가가 어제 만 이백팔십 원이고 어제 최고가가 만 삼백칠십 원이에요. 일단 삼백칠십 원 위에서 시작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장 개시했습니다.
네, 시작했고요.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초반에 확 올랐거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거의 지금 시가, 시가까지 내려왔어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호가창은 아주 괜찮은 모습인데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전부 정리했습니다. 그냥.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 분이고요. 오늘 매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플러스 팔만 원으로 마무리됐고, 앞에 보신 대로 시간외 종목 갤럭시아머니트리 이 종목에서 수익이 났고요. 음, 초반에 잘 매도가 됐고, 그리고는 브이아이 매매 두 종목 했는데 사피엔 반도체 요거 한 종목, 이건 거의 본전에 나왔고요. 시그네틱스 요 종목에서는 짧게 살짝 튀어 오를 때 여기서 짧게 먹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 됐고, 어, 앞에 말씀드린 대로 내일은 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내일은 영상을 못 올릴 것 같고요. 모레쯤 아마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매매 잘 하셔서 마무리 잘 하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무리 할게요. 감사합니다.